구독과 좋아요. 짜잔! 이렇게 푸른빛이 아름다운 도자기 봤어? 그 이름도 아름다운 고려청자야. 도자기를 만드는 기술은 중국에서 시작됐지만 고려청자는 우리만의 독특한 색깔과 모양을 갖고 있지. 고려의 문벌 귀족들이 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사용했던 고려청자. 우리 함께 감상해볼까? 붓글씨를 즐겨 쓰던 귀족들은 붓을 꽂아두는 필통과 먹물로 쓸 물을 담아두는 연적을 모두 푸른빛의 청자로 만들어 사용했대. 또 고려 귀족들은 차를 마시는 습관이 있어서 청자로 된 주전자와 찻잔을 사용했는데 특히 사발 모양의 찻잔을 많이 사용했어. 술이나 기름을 담아두는 매병, 작은 기름병, 접시도 역시 청자야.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주사위부터 베개, 그리고 심지어 의자까지 청자로 만들어 사용했어. 여기도 청자, 저기도 청자. 집안 곳곳이 푸르게 빛났겠지? 그럼 잠깐! 내가 재미있는 문제를 하나 내볼게. 다음 사진 속 청자는 무엇에 쓰는 물건일까? 정답을 맞춰봐. 정답은 바로 배 모양의 변기야. <laughs> 이렇게 특이한 형태를 가진 청자가 있는가 하면 아름다운 무늬가 눈에 띄는 청자도 있어. 이 청자들의 무늬는 그림을 그려 넣은 것이 아니라 다른 색의 흙을 넣어 만든 거래. 와, 정말 신기하지? 표면에 무늬를 새기고 그곳을 다른 색의 흙으로 메운 후 유약을 발라 구워 만든 것인데 이렇게 만든 청자를 바로 상감청자라고 해. 꼭 기억해둬. 상감청자. 오늘은 고려 귀족들의 화려하지만 실용적인 문화를 느낄 수 있었던 예술품 청자에 대해 알아봤어. 친구들은 만약 고려에서 태어났다면 청자로 무엇을 만들고 싶어? 댓글로 알려줘. 그럼 빠잉!